토리야마 아키라는 드디어 천구백칠십팔 년 단편 원더 아일랜드로 데뷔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독자 투표에서 그의 작품은 꼴찌로 기록될 만큼 처참한 인기를 거두었고요. 이후에도 천구백칠십구 년 단편 걸 형사 토마토를 그린 후 비로소 인기를 얻게 되어 천구백팔십 년 드디어 장편으로 데뷔하게 됐으니 그게 그 유명한 닥터 슬럼프였습니다. 처음엔 아라레를 발명한 노리마키 센베를 주인공으로 매번 발명에 실패하는 모습을 담은 개그 만화를 그리려고 했지만 편집자 토리시마의 권유로 주인공이 발명품인 여자 로봇 아라레로 바뀌게 됐다고 합니다. 토리시마는 여자면서 로봇이고 다른 건 다 잘하는데 눈이 나쁘다? 이거 얼마나 재밌는 아이디어냐, 히트할 수 있다고 도리야마를 설득했고 여자아이가 주인공인 작품을 길게 연재하고 싶지 않았던 도리야마는 일단 당시의 만화가보다 슈퍼갑인 편집자 토리시마의 말에 따르게 됐으니 그렇게 단숨에 닥터 슬럼프는 성공과 명성을 함께 얻었고 천구백팔십일 년 올해의 소년 만화상까지 받았다고 하죠. 너무 연재가 길어지면서 아이디어 고갈로 도리야마는 닥터 슬럼프를 끝내길 원했으니 그러던 어느 날 나고야에 있던 도리야마 아키라의 집에 방문한 토리시마는 그렇게 평소에 내가 좋아하는 쿵후를 소재로 한 만화를 그려보면 어때? 라고 제안을 하게 됐고 그 제안을 받아들인 도리야마 아키라의 손에서 그 우주 명작 드래곤볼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독자들은 이 오공이란 캐릭터에 흥미를 가지지 못했고 인기 순위가 십오 위까지 떨어질 만큼 인기가 없게 됐지만 연재를 멈출 수도 없었습니다. 당시에 도리야마 아키라가 워낙 인지도가 있었어서 이 드래곤볼은 연재와 동시에 이미 애니화도 진행 중이었기 때문에 끝낼 수도 없는 것이었죠. 그래서 반어거지로 다시 기회를 잡은 도리야마와 토리시마는 회의 끝에 내용의 전면 수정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주인공 오공을 강해지고 싶은 캐릭터라는 주제를 담아 계속 성장할 수 있는 스토리 라인으로 바꾸었고 드래곤볼을 찾아다니던 모험극보단 자꾸 오공이 싸울 적들을 만들어 주었으니 그렇게 조금 사악한 캐릭터로 크리링을 등장시켰고 이후에도 천진반 레드리본군 등과 싸워나가면서 피콜로 대마왕이라는 절대악을 등장시키고 각종 격투가들이 모여 토너먼트로 자웅을 벌이는 천하제일 무도회 등을 넣으며 전투 위주로 오공의 성장 스토리를 구성했으며 당시 일 위의 인기를 구가했다는 북두의권과 차별화를 위해 여러 앵글에서 액션을 보여주는 지금의 드래곤볼식 액션 장면을 연출하게 됐으니 그간의 하락세를 뒤집고 드래곤볼은 다시 일 위의 자리를 탈환하게 됐습니다.